맞팔해요? 소통해요? 그만! 팔로워 힘들게 모으러 다니지 마세요. 잘 만든 릴스 하나면 백 맞팔이 안 불었습니다. 실제로 제가 새로 만든 이 계정, 팔로워가 이백구십 명일 때 조회수 도달이 모두 일만을 돌파했는데요. 그것도 오 개월 동안이나 쉬었다가 다시 올린 게시물에서요. 인사이트 싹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역시 컨텐츠가 답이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써먹은 릴스 성장 전략 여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? 조회수 백도 안 나오는 릴스. 남들은 터지는데 나는 왜 안 되는지 모름. 결국 맞팔 소통하러 구걸 다니다가 포기하기. 근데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. 저도 똑같이 고민했는데 이 여섯 가지 방법을 적용하고 나서 자연스럽게 노출이 잘 되기 시작했어요. 그럼 지금부터 잘 만든 릴스 하나가 자동으로 퍼지는 핵심 전략 여섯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계정 컨셉이 명확할 것. 내 계정이 무슨 주제인지 애매하면 알고리즘이 헷갈려서 추천도 안 됩니다. 이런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으신데요. 패션 올렸다가 요리 올렸다가 여행 올리고 이러면 내 계정이 어떤 컨셉을 가지고 있는 어떤 주제로 하고 있는 채널인지 정말 모호해져요. 일상이라는 카테고리가 어떻게 보면 내 계정 성장을 발목 잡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패션 계정이면 계속 패션 컨텐츠, 자기개발 계정이면 계속 자기개발 내용으로 일관성이 있어야 관련된 사람들한테 자동으로 노출됩니다. 두 번째, 시의성. 급상승 주제일 것. 요즘 뜨는 급상승 주제를 다루는 건데요. 최근 관심도가 높아지는 주제를 찾아보세요. 잘만 찾는다면 사람들이 많이 검색할 것이고 관심 있는 주제일수록 저장과 시청 지속 시간이 늘어나겠죠. 알고리즘이 팍팍 더 밀어줄 것입니다. 패션 계정이면 이천이십오 년 봄, 여름 트렌드, 자기개발 계정이면 요즘 엠지세대가 많이 보는 책 탑 쓰리, 릴스 만들기 전에 요즘 인기 있는 키워드부터 확인해보세요. 세 번째, 주목성. 뻔하지 않은 정보일 것. 사람들이 이미 아는 내용이면 굳이 저장하거나 공유하지 않겠죠. 오, 이건 몰랐는데 하는 순간 바로 퍼지기 시작합니다. 예를 들어 출근룩, no, 대세는 땡땡룩, 운동할 때 삼십 분만 해도 살 빠지는 꿀팁, 근데 이거 아무도 안 함. 이렇게 기존과 다른 시각을 제시하면 사람들이 반응하고 공유하게 됩니다. 한번 잘 고민해보세요. 네 번째, 집중력. 첫 삼 초 안에 훅을 줄 것. 릴스 같은 숏폼 콘텐츠는 특히 더 처음 삼 초 안에 강력한 인상을 줘야 합니다. 질문형 훅, 이거 보셨어요? 혹시 이거 모르셨나요? 궁금증을 자극하는 질문은 사람들이 멈춰서 듣게 만들겠죠. 충격적인 훅. 아니 비싼 땡땡이랑 똑같잖아. 이거 불법 아니야? 근데 사람들이 다 하고 있음. 예상 못한 말을 던지면서 사람들이 뭐지? 하고 집중하게 만들어 보는 거죠. 감성적인 훅. 딱 일 년 전 제가 이렇게 변할 줄 몰랐어요. 그때 난 몰랐다. 이 선택이 내 인생을 이렇게 바꿔줄 줄. 감성적인 시작은 공감을 끌어내고 시청 시간을 늘려줍니다. 추가 팁으로는요, 음성과 텍스트를 함께 사용하세요. 사람들이 소리를 꺼둔 상태에서도 메시지를 전달해야 합니다. 첫 삼 초 주목을 성공하면 여러분의 릴스는 넘겨지는 콘텐츠가 아니라 머무르게 하는 콘텐츠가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짧고 간결한 편집. 몰입감. 릴스에서 말이 길어지면 그 순간 스킵돼버립니다. 우리가 에스엔에스를 볼 때 어떤가요? 조금이라도 지루하면 손가락이 자동으로 움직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짧고 빠르고 임팩트 있게 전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저도 정말 이 작업을 수차례에 걸쳐서 하는데요. 불필요한 부분은 과감히 삭제하는 겁니다. 어, 음 같은 군더더긴 말 습관부터 다 잘라버리세요. 인트로가 길다면 시작부터 핵심으로 바로 들어가야 해요. 자막과 화면 전환을 빠르게. 인간은 삼 초에서 오 초마다는 화면이 바뀌어야 집중력이 유지됩니다. 빠른 줌인, 줌아웃 혹은 컷 전환을 활용해보세요. 중요한 키워드는 강조해보는 거예요. 자막 색상을 바꾸거나 텍스트를 순간적으로 크게 띄우는 것도 좋아요. 예를 들어 이건 몰랐을걸? 하면 이 몰랐을걸이라는 단어를 화면 꽉 차게 강조해보는 거죠. 이거 진짜 꿀팁인데? 라고 적을 때는 꿀팁을 번쩍하면서 강조하는 효과를 넣어보세요. 릴스는 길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끝까지 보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. 지루할 틈 없이 빠르게 몰입하게 만들면 자연스럽게 저장, 공유, 팔로우가 따라오겠죠. 여섯 번째, call to action, 설문조사 기능 활용. 영상만 보여주고 끝내지 마세요. 시청자가 직접 반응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해요. 특히 인스타그램 설문조사 기능을 적극 활용해보세요. 생긴 지 몇 개월 안 된 기능이거든요. 릴스 게시물을 올릴 때 설문조사를 넣을 수 있다는 사실. 해당 기능을 잘 사용하면 팔로워 참여율이 확 올라갑니다. 사람들이 뭐 좋아요나 댓글을 안 달더라도 설문조사는 참여할 수 있거든요. 질문 예시로는 위에 올린 릴스 영상과 결이 비슷해야겠지만요. 만약 저라면 여러분들한테 이런 걸 여쭤볼 수 있겠죠. 여러분이 릴스를 만들 때 가장 어려운 점은 뭔가요?
아이디어 부족, 편집이 어려움, 조회수가 안 나옴. 이렇게 설문 올리면 사람들이 쉽게 투표하면서 계정 활성화에도 도움이 됩니다. 릴스 업로드 전 꼭 설문조사 기능 잊지 마세요. 자, 오늘 알려드린 릴스 성장 공식, 제가 조회수 터트린 이 게시물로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일관성. 누가 봐도 여행 관련 계정으로 컨셉이 확실하죠. 두 번째, 시의성. 최근 중국 여행이 무비자로 풀리면서 상하이 여행자가 급상승하고 있었다는 사실. 세 번째, 뻔하지 않은 주제. 여기가 가장 포인트였는데요. 알리페이 사용 꿀팁은 네이버 블로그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정말 많았습니다. 하지만 다인승 카드 등록 방법은 생각보다 없었어요. 내가 알리페이 카드를 다인승으로 쓸 일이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지만 혹시 모르니 일단 저장과 공유를 부르는 가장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 인정하시나요? 네 번째, 삼 초 안 후킹. 여행 난이도 최최최 최상이라는 다소 부정적인 문구로 걱정 버튼을 눌러 초반 집중을 올렸고요. 다섯 번째, 자료 화면을 적극 활용해서 간결하게 편집했습니다. 여섯 번째, 상하이 여행 시 어떻게 지불할 것이냐, 현금이냐 알리페이냐 구도로 설문조사를 만들어서 call to action까지 넣어줬습니다. 이 여섯 가지만 내 게시물에 잘 적용한다면 팔로워를 억지로 찾아다니면서 늘리실 필요가 없습니다. 릴스 하나로 여러분의 계정이 알아서 성장하는 걸 직접 경험해보세요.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. 올리실 때 잊지 말고 이 전략들 꼭 적용해보시고 잘 됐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먹스타는 마케터 따라기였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